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4년 8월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4월 8일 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4월 8일 월요일, 오늘은 새벽 기도에 가지 않았다. 그러나 꼭 기록해 두고 싶은 일이 있어서 일기를 쓴다. 어제 12시쯤 잠자리에 들었다. 어떻게 잠이 들었는지 모르게 잠이 들었고 세상 모르고 자다가 머리가 아파서 잠이 깼다. 집에 비상약이 없어서 편의점에서 약을 사다 먹었다. 그리고는 식탁에 앉아 찬양을 드렸다. 그리고 기도도 드렸다. 아픔을 쫓아내달라고 예수님께. 그렇게 통증이 가라앉고 나는 새벽 4시쯤 잠자리에 들었다. 이 이야기를 낮에 가까운 지인에게 하니 아픔은 병원에 가야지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한다. 순간 이게 뭐지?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물론 그의 말도 틀린 말은 아니고 나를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 아마도 그에게는 이런 경험이 없었나 보다 하는 생각이 들었다. 아주 이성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 하는 생각도 많은 생각을 하게 했다. 어쨌든 나에게 그 통증은 응급실을 찾을 정도는 아니었으며 그 시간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이겨낼 수 있었다. 물론 나도 낮에 병원을 다녀오기는 했다. 누군가는 내가 약을 먹었으니 나은 거지 하나님이 낫게 해주신 게 아니라고 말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난 그 시간 약을 살 생각을 주시고 또 그 편의점이 문을 열고 약이 있게 하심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한다. 참, 오늘 낮 지난주 토요일 벚꽃축제 행사 관계자에게 분위기가 좋았다고 사람들이 칭찬을 많이 한다며 고맙다고 전화를 주셨다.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라고 겸손을 표현했지만 하나님 덕분입니다 라고 말하지 못했다. 후회된다. 앞으로 나에 대한 칭찬을 하는 사람에겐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라고 말하고 싶다. 그리고 그럼 누가 한 거냐고 묻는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고백하고 싶다. 지금 시간이 밤 10시 42분을 지나고 있다. 피곤하다. 이제 그만 잠자리에 들어야겠다. 몸이 아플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저를 회복하게 해주신 경험을 저는 여러 차례 했습니다. 물론 정도의 차이일 수도 있고 또 기도와 함께 병행된 적절한 치료가 그 효과를 발휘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기에도 제가 기록했듯 좋은 사람을 보내어 치료하심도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합니다. 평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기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끊임없이 경험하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